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중단원 마무리 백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일 번. 이번 강의는 사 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번. 자, 표준 문제입니다. 자, 추론도 하나 있네요. 자, 일 번. 수직선 위에 두 점 A 마이너스 오. 자, 수직선입니다. 좌표 평면이 아니라 그냥 수직선이에요. A가 마이너스 오다. A의 위치가. B는 삼이다. 미리 그려놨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자, A와 B의 한가운데. 한가운데란 말은 약간 수학적으로 예, 잘 안 쓰고, 이거에 한가운데 위치한 점을 M이라고 한다. 보통 이렇게 안 하고 중점을 M이라고 하자. 나중에 이렇게 써요. 뒤에 작도를 배우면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제 한가운데 위치한 점을 중점, 중점이 뭐냐, 가운데 점 M이라고 하자. 지금은 이렇게 써요. 근데 나중에 이 학기 때 중점을 배워요. 그래서 지워놓을게요. 한가운데 위치한 점을 M이라고 할다. M이라고 하자. 점 M의 좌표를 기호로 나타내라, 나타내어라. 자, 그러면 자, 보통 수학에서 중점을 M이라고 많이 적어요. 항상 그렇진 않습니다. 자, 중점을 영어로 할 때 M으로 시작해요. 찾아보세요. 관심 있는 사람은. 자, 한가운데 있는다. 자, 그러면 이게 총 몇 칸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하, 왼쪽에 네 칸, 오른쪽에 네 칸. 여기죠. 자, 그러면 여기 M이죠. 답은 뭐가 된다? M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자, 참고로 참고로 이 마이너스 오와 삼의 가운데 있는 점을 어떻게 구하냐? 참고로 두 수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면 돼요. 되죠? 어. 자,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두 점의 중점은 항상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 어, 나는 머리가 좋다. 똑똑하다. 그러면 왜 항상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가 생각해 보세요. 설명할까요? 어, 하진 않을게요. 자기가 했다. 난 맞, 맞은 것 같아. 또는 궁금하다. 그럼 물어봐요. 수업 시간에.
자, 이 번. 자, 세 점, 세 점 A, B, C가 있다. 주어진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려라. 오른쪽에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라. 자, 먼저 점을 찍어보죠. 마이너스 일, 사 여기죠. 여기. 아이고, 아이고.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네요. B C는 삼, 이 여기네요. C. 아이고, 그러면 이게 이렇게. 아니, 잠깐만요. 앞에서 선생님이 점선으로 뭔가를 그렸다가 점선으로 나돼 있네요. 계속. 자, 이게 이렇게 연결하면 삼각형 에이비씨를 찾았다. 찾았죠. 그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 이번에는 일 번 넓이. 자, 삼각형의 넓이는 뭐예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자, 밑변 여기 일, 이, 삼, 사, 오. 오 곱하기 높이. 이게 높이죠. 여기 하나, 둘, 셋, 넷. 사 곱하기 이분의 일. 약분하면 이니까 십. 이게 좌, 이게 좌표 평면이니까 단위는 없습니다. 뭐 제곱센티미터, 제곱미터 그런 거 없어요. 삼 번. 삼 번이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설명을 들으면 쉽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뭐 쉬운 건 아니지만. A가 마이너스 삼, 삼이다. 여기죠. 선생님 미리 그려놨어요. A. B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여기다 B. 자, 이 A, B가 주어졌어. 자, 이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나머지 두 꼭지점 C, D의 좌표를 구하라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사각형을 그릴 때 A, B, C, D가 있고 A, B, C, D가 있죠. 이렇게 둘 중에 하나죠. 근데 만약에 이쪽으로 C 이렇게 하면은 일 점 오, 여기 일 점 오죠. 일 점 오가 원래 점 찍으면 안 돼요. 이렇게 일 점 오가 이 왼쪽으로 그리면 정사각형을 A, B, C, D 내부에 있지 않죠. 내부가 뭐예요? 안쪽이 안쪽. 내부. 내부의 반대말이 뭘까요? 그렇죠. 외부죠. 외부. 그래서 이게 안 되고, 이게 안 되고, 오른쪽으로 돼야 돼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사각형이 돼야지 이 원점이 이 사각형의 안에 있죠. 내부에. A, B, C, D예요. 그러니까 A, B, C, D로 돼 있으니까 순서가 A, B, C, D 이렇게 하게 약속, 약속이 돼 있습니다. 그림만 그리면 끝났죠. 자, 답은 어떻게 된다? 자, C의 좌표는 여기 일이니까 일, 이게 왜 일이냐? 아, 이게 왜 일인지 설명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그래서 이쪽으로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와야 돼. 왜? 정사각형이니까. 정사각형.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삼에서 네 칸 올라오면 일입니다. 자, C의 좌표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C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일. 여기, 여기 일, 마이너스 여기. 자, D의 좌표는 어떻게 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C 써놓고 멀리 쓰면 안 돼요. D 써놓고 바로, 바로 가로 열고. 자, D의 좌표는 일, 삼이죠. 이렇게 됩니다. 자, 사 번. 자, A, B가, A, B가 제사 사분면 위에 점일 때 다음 점은 어느 사분면 위에 맞는지 말하시오. 이거는 그 정확한 풀이는 원래 이런 식의 문제는 고등학교에서 나오는 건데 중학교 나올 수 있지만 여러분 수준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중학교 일 학년에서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제사 사분면이 여기죠, 여기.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자, 사 사분면에 점이 A, B가 있다. A, B가 있다. 이렇게. 그러면 그냥 예를 들어서 풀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이, 여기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 마이너스 삼 사 사분면에 있죠. 자, 그 이렇게 예를 들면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삼이죠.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지금 선생님 하는 것처럼. 자, 이거 이제 지우고. 자, 그러면, 그러면 자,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뭐 굉장히 복잡해졌지만 A가 이고 다시 쓸게요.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삼이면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삼이면 사 사분면이 되니까, 자, 여기 봐봐요. 여기 A, 마이너스 B예요. A는 얼마? 이. 자, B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거기다 마이너스 일 곱한 마이너스 B는 삼이 돼요. 이, 삼 이런 식이니까 여기 일 번의 답은 제일 사분면 이렇게 됩니다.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풀어도 돼요. 자, 이 번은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A, B예요. A가 이야. A가 이야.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이. 자, B는 마이너스 삼이죠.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은 몇 사분면이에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식이니까 B가, 점 B가, 아, 얘는 제 몇 사분면? 그렇죠. 제삼 사분면. 아니, 선생님, 아, 잠깐만요. 선생님, 삼 번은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보세요. 일시정지하고. 자, 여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죠. A가 일어났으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 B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B는 삼. 자, 마이너스 이, 삼은 제 몇 사분면일까요? 제이 사분면이 되죠. 답이. 조금 어렵죠? 이거 뭐 A가 뭐니까 마이너스 뭐 A는 얼마다 이렇게 부호로 해도 되는데 처음에 이렇게 숫자로 해도 됩니다. 그러면 어, 난 이렇게 안 하고 어, 좀 멋지게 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하지 않고 중학교 일 학년은 이렇게 예를 들어도 돼요. 사실은. 굳이 나는 어, 멋있게 좀 제대로 하고 싶다. 자, 그러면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자, 이게 제사사분면이다. A, B가 제사사분면이면 A는 플러스고 B는 마이너스죠. 이게 플러스고 마이너스예요. 자, 그럼 A는 플러스. 자, 마이너스 B는 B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B는 플러스. 뿔 뿔이니까 제일 사분면. 뭐 이렇게 막 뿔마 뿔마 이런 거 적어놓으면 이게 뭐지 할까봐 숫자로 예를 든 겁니다. 자, A가 플러스야. 마이너스 A 하면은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그대로. 마마 삼 사분면. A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B는 플러스. 마 뿌리면 이 사분면. 제이 사분면. 책 뒤에 이런 식으로 답이 돼 있어요. 자, 마치겠습니다.